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 국무부 고위관리가 북한의 핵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 미국은 한 번에 해결한다는 일시 해결 방침에 변함이 없다고 확인했습니다. 또 북한 내 위협이 제거된다면 미국의 대북 압박 정책은 중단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크리스토퍼 포드 국무부 국제안보 비확산 담당 차관보는 이일 워싱턴의 민간연구소 스팀슨 센터에서 열린 간담회에서 북핵 문제 해결에 미국은 one-time solution, 즉 일시 해결 방침을 여전히 추구하고 있다고 확인했습니다. 포드 차관보는 북한의 비핵화에 대한 미국의 목표와 관련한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기존의 방침에 변화가 없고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도 약속을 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Well, our, our objective, of course, is the final and fully verified denuclearization um, that, uh, that President Trump and Chairman Kim have, uh, have talked about and to which Chairman Kim has uh, promised uh, to, to, to move. Uh, our policy hasn't changed in, in that respect.
일시 해결 방침에 대한 구체적 방안에 대해선 협상에서 논의되기 전에 밝힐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포드 차관보는 이어 미국이 북한을 협상장에 나오게 하기 위해 대북 압박 정책을 펼치고 있지만 북한이 협상에 전향적으로 임한다면 미국은 그에 대한 준비도 돼 있다면서 북한의 비핵화가 협상에서 합의된 대로 이행된다면 미국의 압박 정책은 멈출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If that comes out of the negotiations, we very much hope that it will. Um, and, uh, you know, and the pressure campaign that we are implementing can, of course, be turned off, and we are looking forward to the day when we can do that.
포드 차관보는 그러면서 미국은 북한의 현명한 선택에 호응할 준비가 돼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Are prepared for uh, a yes answer too, right? I mean, the, uh, you know, we, we need to be in a position to effectively implement negotiated threat elimination uh, in North Korea.
포드 차관보는 이어 미국 정부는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 간의 비전과 합의를 실행에 옮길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포드 차관보는 그러면서 북한이 기존에 약속한 대로 최대한 빨리 협상에 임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김연경입니다.
미국 국무부의 데이비드 스틸웰 동아태 담당 차관보는 미국은 한국과 일본이 북한 도발에 대응해 양국 간 군사정보 유지가 중요하다는 점을 인식하도록 계속 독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스틸웰 차관보는 이일 워싱턴 민간단체 브루킹스 연구소가 주관한 세미나에 참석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에 대한 한국 정부의 조건부 연장 결정 이후 미 정부의 역할을 묻는 질문에 이같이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소미아 유지가 미국의 이익이라는 점을 분명히 해왔다며 우리는 한일 갈등 해소가 아닌 양측이 안보 분야에서 강력한 신뢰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인식시키는 데 적극적인 역할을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탄도미사일 발사를 시사한 북한에 도발을 중단하고 협상에 복귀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이일 북한이 일본 총리를 비난하며 탄도미사일 발사를 시사한 데 대한 브이오에이의 논평 요청에 우리는 북한이 도발을 멀리하고 유엔 안보리 결의들에 따른 의무를 준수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완전한 비핵화를 달성하는 데 그들의 몫의 역할을 하기 위해 지속적이고 실질적인 협상으로 복귀하기를 촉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북한 외무성 일본 담당 부국장은 지난달 삼십일 담화를 통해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초대형 방사포 시험 사격을 탄도미사일 발사로 착각했다면서 아베는 진짜 탄도미사일이 무엇인가를 오래지 않아 그것도 아주 가까이에서 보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북한의 대중국 무역 의존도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 시월 중국에서 들여온 수입액이 본격 제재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북한의 대중 무역 적자폭 역시 최고치를 갱신해 북한의 외화 사정이 악화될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제무역센터 아이티씨의 수출입 현황 자료에 따르면 북한은 시월 한 달 동안 중국으로부터 이억 칠천구십이만 달러 규모로 수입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시월보다 약 십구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제재가 본격화되기 직전인 이천십칠 년 시월과는 큰 차이가 없는 액수입니다. 특히 유엔 안보리가 마지막 결의를 채택하기 직전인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일에 가장 높은 금액으로 중국 물품 수입이 제재가 본격화되기 전 수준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반면 북한의 대중 수출액은 천육백사십육만 달러로 월 이억 달러를 넘나들었던 제재 이전 수준에는 크게 못 미쳤습니다. 수입은 크게 늘고 반대로 수출은 급감 상태를 유지하면서 북한의 대중무역 적자액은 이억 오천사백사십육만 달러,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또 올해 북한의 누적 적자액도 십구억 이백오십일만 달러로 늘어나 역대 가장 높았던 지난해 이십억 이천이백이십만 달러에 근접한 상황입니다. 지금과 같은 속도라면 연말까지 지난해 적자 기록을 뛰어넘을 것이 확실시됩니다. 북한 경제 전문가들은 북한이 어떤 방식으로 무역 적자를 통해 발생한 외화 부족분을 채우고 있는지 의문이라고 말했습니다.
Typically, a country has to finance its trade deficit. The U S has a huge trade deficit, but it borrows from the rest of the world to finance it. But how does North Korea finance that deficit?
북한 경제 전문가들은 그러면서 국제사회 대북 제재가 지속될 경우 북한은 내년부터 수입을 줄이거나 가발 등 제재 대상이 아닌 품목의 수출을 늘리는 방식에 적극 나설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함지하입니다.
베트남에서 중국으로 추방됐던 탈북민 열한 명이 현재 베트남과 중국 국경 지역에 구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중국으로 추방된 뒤 다시 베트남에 들어왔는데 베트남 당국이 중국에 이들에 대한 인계를 요청해 북송 위험이 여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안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빨리 우리 데려가 주세요.
한국행을 시도하다 베트남 당국에 이십삼 일 체포돼 닷새 만에 중국으로 돌려보내졌던 탈북민들이 지금은 중국 국경 지역인 베트남 랑선에 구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탈북민 수는 당초 열 명으로 알려졌지만 이십 대 여성 한 명이 추가로 확인돼 모두 열한 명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들 탈북민들에 대한 동영상을 공개한 탈북 지원단체 북한 정의연대의 정베드로 대표는 브이오에이에 이들이 중국으로 추방된 다음 날 베트남 재진입에 성공했지만 또다시 베트남 당국에 적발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을 다시 체포한 베트남 당국이 이번에는 중국의 공식 인계 요청을 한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들이 중국 국경 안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베트남으로 그, 그 다음날 이십구일 날 아침에 재진입을 했었을 때 베트남에 있는 국경 수비대가 어, 이 사람들이 다시 넘어오니까 이제, 어, 아예 중국 그 사람들에게 공식적으로 넘기려고 이렇게 시도를 했었습니다.
정 대표는 그동안 탈북민 가운데 휴대전화를 소지한 여성과 연락을 해왔지만 현재는 연락이 끊어졌다면서 이들에 대한 신변 안전을 우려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제 이일 날짜로 오후까지 지금 그쪽 현장과 연결이 되었다가 지금 끊어진 상태에서 저희도 좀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 대표는 그러면서 이들이 중국으로 공식 인계되면 사실상 강제 북송되는 것이라며 한국 당국에 조속한 조치를 호소했습니다. 앞서 한국 외교부는 탈북민의 체포 사실을 인지한 직후 관련국과 접촉해 적극적으로 교섭 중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베트남 정부 당국은 중국 추방과 강제 북송을 거부하고 있는 이번 탈북민 사안에 대한 브이오에이의 사실 확인 요청에 대해 아직 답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안소영입니다.
일본과 인도가 외교 국방장관 회담을 갖고 북핵 문제에 공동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인도 태평양 전략 핵심 협력국인 일본과 인도는 지난달 삼십 일 뉴델리에서 일 인도 외교 국방장관 회담 후 발표한 공동성명에서 양국은 인도 태평양 역내 군사협력을 한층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양국은 특히 북한의 잇따른 탄도미사일 발사는 명백한 유엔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며 규탄하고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라 북한의 모든 대량 파괴 무기와 탄도미사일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파기 실현의 중요성을 재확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노르웨이 정부가 유엔을 통해 미화 삼십칠만 구천 달러 상당의 대북 인도주의적 지원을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엔 인도주의 업무조정국은 노르웨이 정부가 지난 시월 삼십일일 유엔 인구기금에 북한의 인도적 지원 사업과 관련한 자금 삼십칠만 구천 달러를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인구기금은 모성과 신생아 사망을 줄이기 위해 북한 의료기관에 필수 의약품과 의료장비를 제공하고 산파를 훈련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올해는 사백만 달러 예산으로 북한 임산부 삼십구만 오천 명을 지원 중입니다. 노르웨이는 올해 북한의 여섯 번째로 큰 지원국이며 이번 지원 외에 상반기에 노르웨이 적십자를 통해 구십오만 달러를 북한에 지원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 투데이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